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책임질 놀라운 운동, 원비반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원비반신은 우리 몸의 중심, 척추를 바로 세우고 균형 잡힌 몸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는 운동입니다. 척추는 우리 몸의 기둥과 같아서 척추가 건강해야 온몸의 기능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원비반신은 척추 건강을 개선하고 자세를 교정하며 코어 근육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원비반신 운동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별한 장비 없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원비반신 운동은 크게 세 가지 동작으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 고양이 자세입니다. 네 발로 기는 자세에서 시작하여 숨을 들이쉬며 허리를 아래로, 시선은 천장을 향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등과 허리를 둥글게 말아 올리고 시선은 배꼽을 바라봅니다. 이 동작을 반복하면서 척추의 유연성을 높이고 뭉친 근육을 풀어줍니다. 두 번째, 브릿지 자세입니다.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우고 발은 엉덩이 너비로 벌립니다. 숨을 들이쉬며 엉덩이를 들어 올리고 어깨와 무릎이 일직선이 되도록 합니다. 이 자세를 유지하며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엉덩이 근육을 단련합니다. 마지막으로 플랭크 자세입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팔꿈치와 발끝으로 몸을 지탱합니다. 몸이 일직선이 되도록 유지하며 복부에 힘을 주고 자세를 유지합니다. 플랭크 자세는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전신 근력을 키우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원비반신 운동은 꾸준히 실천하면 척추 건강, 자세 교정, 코어 근육 강화, 유연성 증가, 스트레스 해소 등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각 동작을 1015회 반복하고 점차 횟수를 늘려가세요. 운동 전후 스트레칭을 잊지 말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춰 무리하지 않게 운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비반신 운동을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